질병을 일으키는 미세먼지. 몸속으로 들어간 미세먼지는 단시간에 신체 변화를 일으키지는 않지만 장시간 지속적으로 노출되었을 때 우리 몸에 영향을 미칩니다. 먼저 호흡기. 미세먼지가 코 점막에 염증을 일으키면 알레르기성 비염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폐포까지 직접 침투한 미세먼지는 천식을 일으킬 수 있으며 폐 조직에서 박테리아의 활동을 방해할 경우 기관지염이나 폐렴 등에 걸리게 됩니다. 다음, 눈의 미세먼지는 그 자체로도 눈에 자극적이지만 중금속에서 유해가스가 흡착될 경우 결막염이나 각막염 등의 문제를 일으킵니다. 이렇게 눈에 염증이 생기면 눈이 가렵거나 시리고 충혈이 될 수도 있습니다. 피부. 미세먼지가 피부의 모공 안으로 들어가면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아토피 피부염이 심해지고 가려움증과 여드름이 심해지기도 합니다. 아, 참, 그 미세먼지가 그냥 사람을 잡습니다. 다음 뇌. 미세먼지가 뇌신경에 침투하게 되면 뇌세포에 문제를 일으켜 인지 기능을 저하시키고 어지러움증과 두통을 불러옵니다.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곳에 사는 사람일수록 뇌 인지 기능이 빠르게 퇴화되고 행복한 감정을 느끼게 하는 세로토닌의 분비가 저하되어 우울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다음 혈관. 크기가 작은 미세먼지가 혈관 속에 들어가면 혈관을 타고 전신을 돌아다니며 혈관벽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심장혈관에 문제가 생기면 부정맥과 동맥경화, 심혈관 질환이 나타납니다. 다음 태아. 산모의 몸속에 들어간 미세먼지는 태반에 침투해 태아에게 가야 할 영양분이나 산소의 공급을 방해합니다. 이는 태아의 뇌기능을 저하시키고 성장과 발육도 막아 저체중아의 확률을 높입니다. 또한 임신 4개월에서 6개월 사이에 산모가 미세먼지를 많이 마시게 되면 태아의 목숨이 위험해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미세먼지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마스크를 쓸 곳에서는 꼭 씁시다. 감사합니다, 여러분.